안녕하세요, 국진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롬 브라우저를 조작해주는 기능을 제공하는 파이썬의 Selenium 패키지를 가지고 티스토리 블로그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세팅 하나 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파일에, 파일 메뉴의 세팅에서 여기 왼쪽 상단에 search bar 있습니다. search bar에 run이라고 쳐주면 쭉 검색된 결과가 나오는데 아래쪽을 좀 내려보시면 이런 run 버튼, 초록색 run 버튼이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위에 보이는 run은 현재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main이라는 파이썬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 현재 세팅된 configuration을 베이스로 실행을 시켜주겠다는 버튼이고, 두 번째 버튼은 어떤 파일을 실행할지 구성을 골라준 다음에 실행을 시키는 버튼입니다. 저희는 두 번째 거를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기존 키를 리무브 해서 제거를 해주시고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서 add keyboard shortcut 해서 단축키를 추가해 줄 겁니다. 자, 이 해당 창에서 컨트롤 R 버튼을 누르면 해당 단축키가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주면 warning sign이 뜨는데 컨트롤 R 버튼이 기존에 쓰이고 있어서 warning sign이 뜨는 겁니다. 근데 컨트롤 R 버튼 기존 버튼은 잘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리무브 해서 지워주고 새로운 구성을 선택해서 실행을 시켜주는 단축키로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Apply를 누르고 OK 버튼으로 세팅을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으로 티스토리 블로그 코드들이 모여있을 파이썬 파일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파이썬 파일은 tblog manager라고 이름을 지어줍니다. git에 add를 해주시고 우선 selenium이라는 패키지에 selenium이라는 패키지에서 import 해올 겁니다. 무엇을? WebDriver라는 모듈을, selenium 안에 WebDriver라는 모듈을 사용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 Selenium이 지금 빨간색으로 떠있죠. 지금 패키지가 로컬 저희 환경에서는 다운로드가 돼 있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자, 이런 경우 Alt Enter를 눌러주면 이렇게 install package selenium에서 Selenium 패키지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눌러줍니다. 눌러주게 되면 아래 하단에 progress bar로 진행이 되고 다 설치가 됐으면 이렇게 successfully install이 됐다 라고 하단에 띄어집니다. 그리고 빨간색 선으로 그려졌던 에러 문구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저희는 이제 WebDriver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변수 하나 줍니다. 옵션이라는 약자의 오피티를 변수 하나로 주고 이 변수에는 WebDriver, 저희가 가져온 WebDriver에서 Chrome Options라고 있습니다. Chrome Options를 오피티라는 변수에다가 주어줍니다. 만약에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실 거면 이렇게 Chrome Options를 쓰시면 되는데 나는 다른 걸 쓰고 싶다, 다른 걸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WebDriver에 대고 컨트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누를 수 있게 됩니다. 컨트롤하고 마우스 왼쪽 버튼 해서 눌러보시면 이 WebDriver에 import해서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WebDriver에서 제공하는 많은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제 Chrome Options를 가져와서 사용을 해줄 건데 만약에 나는 엣지 브라우저를 쓰고 싶다 하면 Edge Options를 써주시면 되고 WebDriver로는 엣지 웹, WebDriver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네, 또 다른 걸로는 파이어폭스도 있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도 있습니다. 사파리도 있고. 자, 근데 저희는 예시에서 크롬으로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다음 줄에 브라우저, 브라우저라는 변수 하나를 만들어주고 또다시 WebDriver에서 크롬을 가져오겠습니다.
크롬을 가져오는데 여기에 options로는 오피티를 주겠다 라고 적어줍니다. 자, 이러면 저희는 크롬 브라우저를 이 브라우저 변수에다가 지금 현재 받아줬습니다. 브라우저에서는 ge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유알엘을 넣어줄 겁니다. 해당 유알엘을 넣어주면 크롬 브라우저가 켜지면서 해당 유알엘을 주소값을 넣어줘서 접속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유알엘 변수에다가 저희가 들어가고 싶은 주소를 string 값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자, 저희가 들어갈 주소는 티스토리입니다. 티스토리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저희가 들어가주면 자, 이렇게 시작하기가 있죠. 오른쪽 상단에 티스토리 블로그 시작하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저희는 여기서 시작할 겁니다. 자, 크롬 웹브라우저가 켜지면 해당 주소를 가지고 와서 접속을 해줄 겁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 줍니다. 어디로? 이 유알엘로 복사를 해와 줍니다. 자, 복사를 하고 저장을 합니다. 자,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합니다. 실행을 컨트롤 R로 해서 티스토리 블로그 매니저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브라우저가 켜졌다가 바로 꺼지게 됩니다. 이 이유는 왜냐하면 저희가 브라우저를 접속해주고 나서 그 뒤에 코드가 없어서 바로 접속이 끊어지고 브라우저도 종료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이 코드가 끝나도 해당 접속한 브라우저를 그대로 남겨두고 싶다면 여기 오피티 옵션에서 하나를 줄 수가 있습니다. Add Experimental 옵션에서 저희가 detach라는 키의 값을 detach라는 설정의 값을 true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다시 컨트롤 R 해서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웹페이지가 자동으로 크롬으로, 크롬 브라우저로 켜지면서 코드가 다 실행이 돼도 종속되지 않고 따로 이렇게 꺼지지 않고 남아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파이썬으로 카카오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로그인 창으로 이동하는 것을 구현해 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